안녕하십니까. 조세전문변호사 고성춘입니다. 최근에 아는 지인을 만났습니다. 그분은 사업을 하는 분이었는데 60이 넘었습니다. 근데 작년 한 해 평생 처음으로 집에서 쉬어봤다고 그럽니다. 물론 이제 사업을 하다가 동업을 했는데 이렇게 사업을 서로가 이제 헤어지고 사업을 접을 수밖에 없어서 지분을 정리하고 나서 이제 그렇게 이제 여행도 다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처음 3개월은 너무 좋다 보니까 아, 이게 이렇게 좋은 거를 그동안 왜 못했을까 하면서 계속 쉬었답니다. 그게 이제 1년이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집에서 쉬는 게 그렇게 쉬는 것도 너무 힘들고 좀 있으시고 그리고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니까 마치 자기가 무기력한 사람 같고 또 공황장애에 걸릴 것 같이 막 그런답니다. 그래서 이분은 지금 다시 사업을 벌려가지고 공장 부지 찾아서 돌아다니시고 또 사람들 고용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 사업을 또 새로 벌려가지고 바쁘게 돌아다니십니다. 남들은 이제 그분 보고 아니 환갑 넘어서 무슨 주책이냐고 사업하지 마라 괜히 있는 돈 까먹는다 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그분은 그거를 사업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분 입장에서는 살고자 하는 몸부림이거든요. 제가 그분하고는 이제 친하니까 제가 그분한테 그런 말씀했습니다. 외롭고 적적하게 사는 게요, 그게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집에서 쉬고 혼자 이렇게 있는다는 게 젊어서 다 그것도 훈련받은 사람들이나 하는 겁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그분은 자꾸 부동산이 기존에 부동산이 있고 이렇게 임대사업도 여러 군데서 하고 그러는데 자꾸 또 뭐 부동산 또 나왔다고 또 거기에다가 이제 입찰한다고 뭐 물어보러 다니고 그러시는데 그것도 결국 은행 대출 받아가지고 또 할 건데 제가 한 가지 좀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그분한테 대뜸 좀 거침없이 말을 물어봤습니다. 친하니까요. 그냥 후처 있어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 질색하면서 아, 그런 거 없어 이러더라고요. 아이, 그러면 뭐 돈을 그럼 어디다 씁니까? 그 쓰는 재미라도 있어야지. 근데 그분은 자꾸 돈을 쓰는 것보다도 벌려고 막 그렇게 혈안이 되시니까 도대체 돈은 언제 쓰십니까? 라는 의미로 물어본 겁니다.
원래 부동산은 내 거 아니잖아요. 당대에서 그 효과를 보는 게 아니고 자식대에서 효과를 보는 건데 왜 자꾸 부동산에다가 돈을 묻어 놓으려 하면은 결국 자식 주겠다는 거 아닙니까? 라고 했는데, 아이, 자식 줄 거 아니다고. 아, 그럼 뭐 하려고 부동산에다 묻어놔요? 그러면은, 돈을 어디 쓰시지. 그냥 나를 위해서 한번 그렇게 쓰고 막 돈을 다 쓰고 가버리세요. 그래야 상속세도 안 나오지. 상속세 나오는 사람 치고 돈 다 쓰고 간 사람 내가 못 봐봤습니다. 그렇게 옆에서 이제 농담조로도 말을 하고 그랬습니다. 그분은 75세까지 본인이 현업으로 뛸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또 한번 물어봤습니다. 아니, 그러면 저 건강하십니까? 그러니까, 아, 지금은 건강하대요. 그러면, 아니, 그러면 내가 75세까지 건강하다는 보장을 누구로부터 받았습니까? 아니, 오늘 죽을지도 모르고 내일 죽을지도 모르는 게 그게 죽음인데 내가 어떻게 그게 75세까지 건강하게 산다는 거를 보장을 할 수 있습니까? 아니, 통계에도 65세까지만 그 건강 나이라고 하는데, 아니, 아무리 100세까지 살아봐야 골골하게 살면 그게 건강한 게 아니죠. 그러면 그때 건강 잃어버리면 돈 가지고 있어봐요. 돈 어디다 쓰지도 못, 내가 쓰지도 못하고 결국은 자식들이 그때부터는 내 재산이다고 어디 함부로 팔지도 못하고 못하게 하고 그럴 건데요. 게다가 그분은 고지혈증 약을 먹고 있는데, 아유, 저는 그 말 들으면서, 아이, 그 고지혈증 약 먹으면서 어떻게 내가 그 건강하다고 그렇게 장담하십니까? 아니에요. 그렇게 될 수 없습니다. 그냥. 그래서 건강하세요. 그냥 건강에만 신경 쓰시고 사업도 건강하게 하세요. 그냥 재미있게. 그런 식으로 이제 뭐 정작 또 세금 상담하면서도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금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전부 다가 돈이기 때문에 돈이라는 게 모든 사람들이 그냥 일생을 돈에다가 이제 퍼부으니까요. 그렇게 되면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 이제 인생이 보이고 인생을 느낄 수 있고, 아, 이렇구나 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런 경우를 그 길목이 분명코 있습니다. 그런데 본인들이 모를 때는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고 할 때는 없다고 생각하고 아예 생각을 안 하지만 막상 그 길목에 들어서 버리면은 너무 허망하다. 저는 그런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평생 돈 버느라고 힘든 거는 접니다. 그리고 그 흔적도 많이 남겼습니다. 돈에는 꼬리표도 많고 뭐 원결도 많고 그러지 않습니까? 용 안 쓰면 어떻게 돈 벌어집니까? 그리고 나무 호주머니에 있는 건 내 호주머니로 가져오게 해야 되는데 그게 쉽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흔적들을 도처에 남기고 저 허공에다도 남겨놨는데 저 세상으로 가지고 갈 거는 그 흔적밖에 없다 이겁니다. 내가 벌어놓은 그 소중한 돈은 전혀 못 가지고 간다. 그 돈은 오히려 <laughs> 자식들이 가지고 가고 아니면 후처들이 가지고 가고 다른 사람들이 다 가지고 간다 이겁니다. 건강 이런 거는 나밖에 없어요. 결국 돈 벌다가 병 얻고 쓰지도 못하고 건강 잃고 자식들한테 이제 혹여나 뭐 천대받고 그러면 더 서러운 거죠. 참 허망합니다. 그럴 때일수록. 그럴 것 같아요. 결국 돈은 쓰기 위해 버는 것이지 벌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게 아니다. 단지 인생이 없으면 무시당하고 그러니까 버는 거고 살기 위해서 버는 필요하기 때문에 버는 것이지, 또 그거를 또 벌겠다고 있는데도 더 벌겠다고 막 하는 건 어떻게 보면은 조금 오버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됩니다. 결국 또 국가가 벌면요, 또 국가가 뺏어가고요. 국가가 안 뺏어간 부분은 또 자식이 다 뺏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건강할 때 내가 벌어서 내가 쓰고 내가 좋은 밥도 먹고 좋은 일도 하고 내가 내 마음대로 그렇게 쓰는 겁니다. 물론 이제 없으면 그렇게 못 하지겠지만요. 세금 낼 정도 사람이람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